야, 다음 시간 뭐냐?
나 독서. 너는?
나
화학원. 근데 고교학점제 해서 내 진로에 맞춰서 알아서 시간표 짜니까 그러니까 뭔가 수업 시간에 집중 더 잘 되고 그러는 것 같지 않냐?
완전 완전. 나 시간표 짜기 전에 고민도 좀 하고 생각도 좀 하고 준비 많이 했거든? 그랬더니 엄마가 철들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야, 계속했으면 좋겠다.
계속 하잖아.
아, 그렇지. 근데 이거 평가는 어떻게 한대?
평가? 글쎄.
현재 중등학교에서 운영되고 있는 성취평가제는 누가 더 잘했느냐가 아닌 무엇을 알고 할 수 있는가를 평가하기 위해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과 평가 기준에 따라 학생의 학업 성취 수준을 평가하고 성취도를 부여하는 학생평가 제도입니다. 성취평가제는 이천십이 년 중학교와 고등학교 전문교과에 도입되었으며 이천십사 년에는 고등학교 보통교과에 도입되었으나 고등학교에서는 석차 구등급제와 병행되었습니다. 고교 학점제는 학생이 공통과목 이수 후 진로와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여 이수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하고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고교 학점제가 도입되면 학생들은 학점을 이수하기 위해 과목별 수업시간의 삼분의 이 출석 외에도 과목의 학업 성취율 사십 퍼센트 이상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수 기준이 적용됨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부터 성취평가제는 다음과 같이 변화하게 됩니다. 고교 학점제 도입 예고에 따라 이천십구 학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진로 선택 과목은 석차 등급을 제공하지 않고 과목별 성취도와 함께 원점수, 과목 평균 및 성취 수준별 학생 비율로 학생 성적을 산출하게 되었습니다. 고교 학점제에서 학점 이수 기준인 학업 성취율 사십 퍼센트와 이 기준에 도달한 수준인 최소 성취 수준이라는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소 성취 수준은 각 과목의 교수학습이 끝났을 때 학생들이 성취하기를 기대하는 지식, 기능, 태도의 최소한으로 도달한 정도입니다. 이에 따라 모든 학생들이 최소 성취 수준 이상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평가 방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과연 어떤 방법이 도출됐는지 연구 보고서를 살펴볼까요?
본 연구에서는 성취평가제 관련 정책 분석과 성취평가제 운영 실태 및 요구 분석을 통해 고등학교 성취평가제의 쟁점을 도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본 연구에서는 성취평가제에서의 최소 성취 수준을 개념화하였고 분할 점수 산출 방법을 개선하였습니다. 또 최소 성취 수준 보장을 위한 성취평가 방안을 마련하였고 성취평가 과정 및 평가 지침을 개발하였으며 이를 현장에 적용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교 학점제가 도입되면 모든 과목이 기존 다섯 개 성취 수준, 그리고 성취 수준 A와 B, B와 C, C와 D, D와 E를 분할하는 네 개의 분할 점수 설정 체제에서 성취 수준 이와 미이수를 분할하기 위해 분할 점수 한 개가 추가되게 되는데요. 기존 성취평가제에서의 성취 수준 이와 고교 학점제로 인해 새롭게 도입된 최소 성취 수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만약 최소 성취 수준을 현재 성취 수준 이에 속한 최저 수준으로 본다면 분할 점수를 여섯 개로 설정해야 하며 이는 대부분의 학교에서 출제하고 있는 보편적인 문항의 수를 고려할 때 소수의 문항으로 각 수준의 분할 점수를 산출해야 하므로 오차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만약 최소 성취 수준과 성취 수준 이를 다른 개념으로 본다면 최소 성취 수준 도달 점검을 위한 평가를 별도로 실시해야 하므로 교사들의 불편과 어려움은 가중될 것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최소 성취 수준과 성취 수준 이를 동일한 수준으로 보았습니다. 고교 학점제 도입에 따라 최소 성취 수준을 설정할 수 있고 단위 학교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기존 문제점을 보완하도록 분할 점수 산출 방법 개선안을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수행평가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함께 제시하였습니다. 고교 학점제 도입에 따라 최소 성취 수준을 보장하기 위한 책임 교육이 강조되고 있기에 교과 공통으로 적용될 수 있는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방을 위한 평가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진단평가 및 형성평가 활용 방안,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이나 그 경계선 학생을 위한 피드백 방안 등이 포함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성취평가제의 특징에 따라 성취평가 과정을 구체화하였으며 평가 지침을 개발하였습니다.
성취평가제 운영 지침은 여섯 개 영역과 스무 개 지침 및 세부 하위 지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기에는 교과 공통 지침과 교과별 상세 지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구보고서와 자료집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취평가제 운영 방안의 실제 효과는 어땠을까요? 실제 학급에 적용해 봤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통합사회, 통합과학 다섯 개 과목에 대해 육 단계의 성취평가 절차를 따라 최소 성취 수준 보장을 위한 평가와 피드백을 중점으로 평가 도구를 개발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교실을 대상으로 현장 적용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으로부터 평가 요소를 도출하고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를 위한 평가 계획을 세웠습니다. 평가 계획에 따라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의 규모와 수준을 파악하기 위한 진단평가 문항을 개발하였고, 수업 중간에 학생이 최소 성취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학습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형성평가 문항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최소 성취 수준 도달 여부 판별을 위해서 수행평가와 총괄평가 문항을 개발하였으며, 모든 평가 도구는 실제 교실에서 적용하여 수정 보완되었고, 평가 도구 개발의 시사점을 도출하였습니다. 진단평가 문항 개발 시 목표로 하는 성취 기준과 연계된 이전 학교급의 성취 기준을 분석하고 해당 성취 기준에서 평가 기준 하의 내용을 분석하고 해석한 후 현재 목표로 하는 성취 기준 도달을 위한 선수학습 평가 요소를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학습자의 흥미와 동기 유발을 돕는 문항 유형을 선택하여 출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형성평가에 대한 피드백은 형성평가에서 예측되는 학생들의 미도달 요인을 파악하고 각 요인에 대한 피드백 계획을 수립하여 교사가 추가로 설명하거나 보충 자료를 제공하는 방법, 동료와 서로 가르쳐주는 방법, 일상에서 친숙한 소재를 이용하여 학생의 수준에 맞게 다시 평가 과제를 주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행평가의 경우 학생의 관심과 수준에 따른 다양한 과제를 제시하고 학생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한다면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의 참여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최소 성취 수준을 포함하여 다양한 성취 수준을 판단할 수 있도록 수행평가의 채점 기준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취평가 방안들이 실효성 있게 추진되려면 탄탄한 정책 지원과 시의적절한 정책 연구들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첫째, 교육과정의 성취 수준 관련 자료를 개발하여 단위 학교의 최소 성취 수준 책임 교육을 지원해야 합니다. 둘째, 성취평가제 후속 정책의 조속한 추진을 통해 고교학점제와 성취평가제의 연계성을 제고해야 합니다. 셋째, 성취평가 질 관리를 통해 단위학교 평가 활동의 타당성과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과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안들이 고교학점제와 성취평가제의 내실 있는 운영과 학생평가의 질적 제고에 기여할 수 있길 바랍니다.